볼커의 SD강좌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볼커 SD강좌의 볼커스텀입니다. 자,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역시 메가하우스에서 나왔던 배리어블 액션 키트인 신세기 GPX 사이버 포뮬러에 등장하는 요 스페리올입니다. 슈퍼 스페리올이죠. 이거 자체는 파이어 슈페리올, 파이어 슈페리올 GTR이라는 굉장히 긴 이름. 한국에선 그냥 피닉스였던 것 같은데, 요 독고씨가 모는 <laughs> 그 기체입니다. 일본에서는 신조군이죠. 신조군이 모는 파이어 스페리올 GTR이라는 기체입니다. 말하자면 형태는 다 비슷하지만 초창기 나왔던 버전이 아니라 나중에 개수돼서 파워업된 형태 쪽의 기체죠. 그래서 이 기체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기체입니다. 형태가 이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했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선 이슈자크보다는 그래도 색감이 단순히 색분할만으로도 좀 재현이 됩니다만, 이렇게 스티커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마크라던가 문짝, 이런 덕트, 날개 부분에 붙일 수 있는 스티커들이 동봉이 되어 있죠. 이것도 아마 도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그대로 냅두고 있는 그런 기체가 되겠습니다. 참고로 요거 보시면 이제 사이즈는 비슷하고요. 여기 정면, 정면, 윗면. 참고로 이 gull wing으로 열리는 게 참 특징인데 문은 통짜입니다. 열리진 않습니다. 이거를 따내려면 매우 매우 골머리 아플 것 같아서 일단 하진 않고요. 내부 재현도 꽤 괜찮은 편인데 아쉽더라고요. 그리고 특징이 되는 6개의 바퀴 역시 잘 굴러가고요. 잘 굴러가고, 특별히 옛날 이제 제품을 이렇게 막 태엽 있던 제품도 있었는데 그렇진 않아요. 그냥 딱 요런 형태입니다. 뒷모습, 옆에 바닥면은 그냥 통짜죠. 특별히 다른 구조 없이 그냥 열어봤을 때 아, 차 밑면이구나 싶은 정도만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. 참고로 이 기체도 앞서 보셨던 이슈자크와 마찬가지로 부스터 모드에서는 파츠 교환이 필요합니다. 원작에서도 그냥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열리면 부스터 모드였던지라 간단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먼저 떼어내 주고요. 이 안쪽 부분에 이제 그 panning이죠. 이거 이 이름이 얘가 뭐더라? 이름이 갑자기 정확히 생각은 안 나지만 설명서에 있나 잠깐 볼게요. 얘를 부르는 명칭이 있나? 이게 명칭 같은 건 설명서에 안 나와 있네요. 아, 참 친절해라. 이거 이제 아수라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공중에서 터닝하거나 공중 점프할 때 사용하는 그 팬이죠. 요게 여기 들어갑니다. 이게 이제 초합금 쪽 파츠를 보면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가 전개되는 식으로 보이는데, 아마 평소 상태에서는 이게 걸리적거리니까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닫히질 않으니까 빼놨다가 끼게 돼 있고요. 원래 이렇게 열리는 부분인데 이 경첩 부분에 들어가는 요 힌지 파츠가 조그만 게 두 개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워주고 여기에 맞춰서 이쪽을 끼워주면 요런 형태가 되는 거죠. 근데 이것도 가만히 생각해보면 아니 이 정도 힌지는, 이 정도 관절은 해줄 수 있지 않은가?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심지어 이거 보면 밑에 충분히 돌릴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거든요. 그걸 생각해 보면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, 하여간 부스터 모드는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부스터 모드, 여기 원작에서는 이제 불사조 같은 그 불꽃의 새가 확 연출이 나와서 멋있었던 장면이 나는데, 요렇게 생겼고 뒤에서 보면 이렇습니다. 사실 얘를 조금만 안쪽으로 밀어넣게 개조를 해주고, 좀 튀어나와야 원작스럽다 하더라도 좀 안쪽으로 넣어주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얘도 조금 어떻게 개조해주면 파츠 교환이 아니라 그냥 전개가 가능할 것 같은데 미묘하게 아쉬운 점이 있는 역시 그런 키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전체적인 포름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니까 간단한 도색이 가능하시거나 아니면 스티커만 붙여도 난 만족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하나쯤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정가 주고 사기는 솔직히 조금 아까워요. 비쌉니다. <laughs> 그래서 조금이라도 할인이 있을 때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현재 이 제품이 1탄으로 나왔던 세 종류, 2탄으로 나온 세 종류에서 슈퍼 아스라다라던가 나이트 세이버라던가 등등이 나와 있죠. 그래서 이 시리즈가 아마 어느 정도 지금 3탄도 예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올 것 같은데, 저는 일단 요 두 개를 구입하는 걸로 아마 이거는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네, 그럼 지금까지 볼커의 SD강좌의 볼커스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